법경제학 서른다섯 번째 삼십오 회차 강의입니다. 어, 계약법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정부가 개인 간의 계약을 존중하는 것이 계약법의 기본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예외적인 경우에 그 개인 간의 계약이 문제가 있을 때는 그 계약을 인정하지 않고 강제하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 그 마지막으로 어, 제가 법경제학을 하면서 절대로 이야기하면 안 된다, 언급하면 안 된다는 ethics가 나왔습니다. 어, 법률 용어로는 unconscionability, conscionability, conscionability가 양심이기 때문에 unconscionability는 비양심성이라고, 그러니까 그 계약 내용이 양심에 저촉되는 뭐 윤리에 위배되는 경우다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거듭 얘기하지만 어, 좀 그 법경제학 취지에는 맞지 않는 논리지만 어쨌든 어, 계약을 무효화할 때 어, 근거로 쓰인다고 하니까 설명은 드리겠습니다. 다만 이것도 역시 현실에서 논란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판사님이 동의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어, 뭐 대표적인 예로 이제 베니스의 상인이 있겠죠. 그 돈을 빌려주면서 만약에 돈을 네가 못 갚을 경우에 어, 너의 그 심장 부근이었나요? 그 살을 어, 도려내게 해준다 라고 얘기했죠. 한마디로 죽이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은 뭐, 뭐 저희가 어, 경제학을 하지만 아, 좀 사실은 인간의 본성에 어, 위배되는 거죠. 그 돈으로 빌려주면 돈으로 받든지 어떻게 해야지 그거를 어, 살을 도려낸다는 건 너무 심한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뭐 그렇게 해서라도 또 빌린 사람을 생각을 하면 어, 만약에 좀 잔혹하다고 생각하는 방법이지만 어, 이게 너무 잔혹하면 그 사람이 돈을 빌리지 말았어요. 근데 그 사람은 자기 살을 베어서 내줄 그 생각이 내주기 싫, 싫었을 텐데도 그것을 기꺼이 하겠다고 하면서까지 돈을 빌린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더 다급하다는 거죠. 그 돈을 못 갚았을 때, 그 돈이 없었을 때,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천구백육십오 년에 실제로 있었던 얘기입니다. 윌리엄스 대 워커 토마스 퍼니처 회사. 그러니까 워커 토마스 가구 회사와 윌리엄스라는, 윌리엄스가 누구냐? 윌리엄스는 아기 자녀를 일곱 명 뒀고 남편이 죽은 미망인이었다고 합니다. 아, 여성 혼자서 어, 또 천구백육십오 년은 여성의 사회활동을 활발하지도 않았을 텐데 자녀 일곱 명을 키운다는 게 너무 힘든 일이었죠.
어쨌든 뭐 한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지, 없을지 모르지만 미국은 정말 그 바닥에 누워서 잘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침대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가구였고, 이 침대가 일곱 개, 뭐 본인까지 여덟 개가 필요했겠죠. 뭐 나눠 쓴다고 해도 한 다섯 개는 필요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어, 당연히 윌리엄스 부인은 이 많은 침대를 구입할 돈이 없었는데 워커 토마스 퍼니처 컴퍼니에서 다른 회사와는 달리 특이한 제도를 운영했는데 그게 뭐냐면 어, 할부로 가구를 살 수 있도록 하는 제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은 백만 원을 내고 침대를 사야 되는데 어, 이 워커 토마스 회사는 이거를 뭐 열 번에 나눠서 십만 원씩 내도 되도록, 또는 뭐 오만 원씩 뭐 이십 회를 내도 되도록 이런 제도를 만들었다는 거죠. 당연히 윌리엄스 부인은 이 워커 토마스 회사와 같은 그렇게 분할해서 내는 것을 너무 선호해서 워커 토마스 회사에서 어, 그 가구를 많이 구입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어느 겨울에 이 윌리엄스 부인이 아마 어, 다니던 직장이 뭐 잘 안 되고 해서 그 월급이, 월급을 받을 수 없게 되고, 워커 토마스 회사가 이제 한두 번 봐주다가 이제 최후로 어, 이렇게 몇 달 동안 분할금을 내지 못하면 우리는 가구를 회수할 수밖에 없다. 원래 계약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크리스마스 거의 직전에 어, 가구 일, 가구를 다 뺐습니다. 그 뭐 윌리엄스 여사 집에 있는 가구는 대부분 여기 워커 토마스 가구 회사의 가구였고, 어, 뭐 이게 이제 다 같이 밀렸겠죠. 뭐 빨리 샀던 늦게 샀던 어쨌든 뭐 돈이 없으니까 뭐 일부만 돈을 냈을 리도 없고, 이 가구 회사에 빌린 것을 거의 대부분 지금 다, 아, 체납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구 회사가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다. 당신이 이제 이 분할금을 납부할. 근데 우리가 또 이 가구를 돈을 안 받고 줄 수도 없으니까 라고 하면서 뭐 거의 빈집처럼 가구를 다 갖고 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미국에서는 이 크리스마스 때 침대 없이 땅바닥에서 잔다는 거는 거의 그 저희 상상과는 달리 정말 인간 이하다라는 생각을 들게 할 정도의 그 잔혹하다고 미국인이 인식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 근데 윌리엄스 부인이 이걸 이제 소송을 걸었나 봐요. 그래서 어, 판사가 이건 뭐 어떻게 봐도 계약 내용이 옳고 윌리엄스 부인이 돈을 못 내서 그렇지만, 아, 이 성탄절 직전에 이렇게 가구를 뺀다는 건 너무하다. 아, 그래서 비록 할부금을 못 내면 가구를 뺀다고 했지만 이 가구는 좀 윌리엄스 부인이 쓰도록 해줘라 라고 해서 했다는 겁니다.
아, 참고로 어, 이거는 잘못된 것이다. 법경제학적으로는 법경제학에서 강의를 하지만 어, 이것은 옳은 방법은 아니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사실 워커 토마스 회사는 가난한 사람들을 좀 사정을 봐준 회사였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다른 회사는 아마 윌리엄스 부인에게 가구를 주지조차 않았을 거예요. 근데 윌리엄스 부인의 딱한 사정 같은 것을 뭐 꼭 윌리엄스 부인 아니겠지만 이런 사람들의 사정을 고려해서 분할 납부하게 해줬는데 그 결과는 뭐 오히려 돈도 못 받고 가구를 다 주게 되는, 뭐 실질적으로 주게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어, 그러니 앞으로 누가 가난한 사람에게 할부로 가구를 팔겠냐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앞으로 이것이 이 사건에서는 윌리엄스 부인이 너무 딱하다 그래서 그 윌리엄스 부인에게 유리하게 작용했지만 앞에서도 얘기한 이렇게 가난한 사람을 봐주라고 판사가, 가난한 사람을 사실은 봐주는 거는 정확히는 국가가 책임질 일이긴 한데 이거를 이렇게 개인이나 개인 회사에 책임을 지운 셈이에요. 그러면 그 개인들은 가난한 사람과 엮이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시는 가난한 사람에게 가구를 팔거나 할부해주는 시스템을 아마 없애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히려 어, 다른 제이, 제삼의 윌리엄스 부인은 가구를 할부로 사지도 못해서 더 큰, 어, 그 곤란을 겪지 않을까 하는 의시, 말, 그 취지에서 이것이 과연 맞나. 차라리 정부에서 이렇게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어떤 시설에 수용을 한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 모포를 준다든지 침낭이나 이런 방법으로 도움을 주는 것이 맞지 않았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그 뭐 법경제 입장에 동의할 수 있든 없든 어 이렇게 제가 한 열 가지로 나누어서 그 계약을, 원 계약을 강제하는 것이 계약법의 취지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원 계약을 강제하지 않고 원 계약을 무효화시키는 어, 상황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재산권, 그러니까 물론 경제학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법경제학적으로 다른 게 재산권, 소유권이었고요. 두 번째가 지금 방금 끝낸 계약법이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큰 주제, 아마 이게 거의 뭐 다른 작은 주제도 있지만 이 강의는 이 세 번째 주제 tort law. Tort라는 게 프랑스어로 법이래요. 그러니까 법의 법이라고 좀 이상한데 제 그 한국어로는 불법행위법이라고 어, 이름을 붙인다고 합니다.
불법행위법, 법이 두 번이나 들어갔어요. 무슨 얘기냐? 저는 이 tort도 잘 이해가 안 가고 영어, 뭐 프랑스어기 때문에 영어 단어 뜻도 잘 모르겠고 불법행위법이라는 것도 정확히 와닿지 않고, 근데 제가 어, 생각한 바로 여러분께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는 사건 사고입니다. 예, 교통사고 이런 것이 대표적인 tort다. 무슨 뭐 어, 일을 하다가 어, 사고를 쳐서 다쳤다. 또는 교, 차를 운전하다가 다쳤다. 우리가 온갖 것을 하다가 사고가 나죠. 뭐 사람이 다치지 않더라도 뭐 차를 잘못 몰고 가서 누구 건물에 부딪혀서 건물이 망가졌다. 이런 것도 사건 사고입니다. 예, 그리고 뭐 그 뭐 건물을 짓다가 뭐 잘못해갖고 뭐 건물 한쪽이 무너졌다든지 뭐 이런 갖가지 것들이 이제 사건 사고입니다. 어, 책에는 거듭 얘기하지만 어, 이 tort가 어, 계약법 contract 앞에 나오는데 제가 순서를 바꾼 거고요. 예. 요것도 이, 이 챕터 앞에 사례들이 몇 개 있는데 요것들을 같이 생각하면서 tort law가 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 씨라는 남성이 있었는데 이 사람의 부인이 김감자 여사입니다. 양배추 씨는 자기 부인 김감자 여사가 바람을 피운다고 의심을 했습니다. 또 어느 날 김감자 여사와 같이 일하는 박당근 씨가 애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뭔가 그 박당근 씨가 인물도 반질반질하고 우리 김감자 여사와 자주 웃으면서 얘기하는 걸 이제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자기 부인이 어, 수상한데. 그래서 길을 가던 중에 우연히 박당근 씨를 만나서 양배추 씨가 다짜고짜 시비를 걸면서 말다툼을 했고, 그래서 박당근 씨를 어, 밀고 때리려고 했는데 또 박당근 씨가 그 와중에 발을 헛디뎌서 넘어져 갖고 어, 다쳤다. 뭐 이런 상황입니다. 어, 이런 것도 이제 불법 행위법인데 뭐 논점은 그런 거가 되겠죠. 그 양배추 씨가 박당근 씨를 다치게 했는데 뭐 이게 직접적으로 다치게 한 것보다는 양배추 씨가 시비 걸어서 박당근 씨를 때리거나 밀치려고 했고 어 이제 박당근 씨가 맞아서 또 쓰러 다쳤으면 모르겠는데 그거를 피하다가 발을 헛디뎌서 뭐 쓰러졌다. 그러면 이게 뭐 발을 헛디딘 거지 양배추 씨가 책임이 있냐. 뭐 이제 이런 문제들이 아마 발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양배추 씨가 책임이 있냐 없냐, 직접 때린 것도 아닌데 어, 라는 어, 이런 논점이 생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예를 볼까요? 세 친구가 꽁 사냥을 나갔다고 합니다.
엽총을 들고 셋이서, 그러니까 이게 나란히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흩어져서 다시 몇 분 후에 여기서 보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일렬 횡대라고 하죠, 군대 용어로. 그러니까 옆으로 하나, 둘, 셋, 그래서 같은 방향을 이렇게 가로로 해서 어, 나갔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엽총을 들고 십 미터 간격으로 해서 나란히 숲 앞으로 걸어 들어갔어요. 그래서 가운데 친구가 있으면 오른쪽, 왼쪽 이렇게 친구가 있는 거죠. 근데 바로 이게 아이디어 뭐냐면 이제 꿩이 날아가면 쏜다고 그랬는데 꿩이 좀 저 멀리서 날아가면 좋은데 어, 약간 정신을 잃고 있던 <laughs> 딴짓을 하고 있던 꿩이 사람이 다가오는 거를 모르고 있다가 이 가운데 친구 바로 앞에서 푸드득 하고 날아올랐다는 거예요. 어, 이 꿩을 잡으려고 했던 그 친구들이 반사적으로 그 꿩을 향해 쐈는데 이게 총알이 꿩에 맞지는 않고 바로 가운데 친구 눈 앞으로 꿩이 날아가서 아, 그걸 또 쐈는데 그 가운데 친구 눈에 맞았다는 거죠. 어, 참. 꿩은 날아가 버리고 어, 가운데 친구 눈에 맞았는데 그래서 실명을 했습니다. 뭐 사건 사고죠. 예, 그 친한 친구가 갔는데 친구 총에 맞아서 눈이 멀었대요. 눈이 멀게 한 했으니까 아무리 친구라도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왜? 그 친구가 총을 쏴서 눈을 멀게 한 거죠, 결론적으로는. 어, 그것까지는 좋은데 뭐가 문제냐? 그 두 친구 중에 누구 총에 맞았는지, 왼쪽에 있는 친구 총에 맞은 건지 오른쪽에 있는 친구 총에 맞은 건지 아니면 둘 다한테 맞은 건지 이 구별이 안 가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왼쪽 친구는 사실은 안 맞췄고 좀 주의 깊게 쏴서 꿩은 못 맞췄지만 눈을 안 맞췄고, 오른쪽 친구가 좀 부주의하게 너무 가까이 대고 쏴갖고 맞았다라고 하면 사실 왼쪽 친구는 책임이 없는 거죠. 뭐 쐈으니까 이게 참 운이 좋았다고 그럴까요? 근데 어쨌든 더군다나 문제는 누가 하나가 맞았다는 게 확실하면 또 그나마 판결을 해서 아, 왼쪽 친구는 쐈지만 안 맞았고 오른쪽 친구 총에 맞았으니까 오른쪽 친구가 이 눈에 대한 부분을 뭐 어떻게 하든지 돈으로 보상을 하든지 해서 보상을 해라 라고 하면 좋은데 도대체 누구 총이었는지도 알 수 없다. 보나마나 뭐 법은 어, 또 뭐 그 정확히 그 총을 쏴서 맞춘 사람한테 피해를 보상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 이 가운데 있는 친구도 분명히 자기가 총에 맞아서 눈이 멀었는데 답답한 어, 지경이 될 겁니다. 당연히 이 가운데 친구가 두 사람 모두를 고발을 했다라고 하면 판사는 어떻게 판단을 내려야 되나 하는 그런 문제겠죠. 뭐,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나는 도저히 오른쪽 왼쪽이 지금 누가 누구 총에 맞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유죄 판결을 내릴 수가 없다. 어, 미안하지만 그 아, 누구 보러 내가 보상을 하라고 할 수가 없다라고 판사가 얘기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요건 더 그 우리가 상품에 대해서 제조물에 대해서 자주 볼 수 있는 예인데요. 한 공장에서 자동차 연료에 첨가하는 첨가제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 공, 그러니까 이걸 넣으면 자동차가 훨씬 그 부드럽게 나가고 청소 같은 것이 자동적으로 되고 뭐 이런 그 물, 그 첨가제들 있죠. 그 공장이 품질 관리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쓴다면 불량품이 전혀 없이 이 첨가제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그 품질 관리에 아주 많이 신경을 쓴다는 것 자체가 아, 그 생산 원가, 비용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 이게 뭐 한 일 퍼센트 정도가 불량이다, 영 점 일 퍼센트 정도가 불량이다 라고 하는 것과 아예 불량품이 영 퍼센트다라고 하면 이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차라리 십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로 내리는 건 오히려 가능한데 <coughs> 불량률을 <coughs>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내리는 거는 그보다 훨씬 어려운 게 일반적입니다. 미세먼지가 많아서 기침이. 아, 그래서 그 이 공장에서는 고민을 하다가, 근데 문제는 이게 불량품이 나면 문제가 엄청난 게 연료에 첨가했는데 <coughs> 불량품이 나오면 이 연료가 엔진 안에서 막 엉겨 붙어갖고, 음, 엉겨 붙어갖고 차 엔진을 완전히 못 쓰게 된다. 차 엔진이 뭐 거의 차죠. 그래서 차를 거의 폐차하는 수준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불량이 되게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데, 그래도 그 이게 불량률이 한 영 점 일 퍼센트는 모르지만 그 이하로 영 퍼센트로 하는 거는 비용이 너무너무 들어서 이 첨가제 가격이 너무너무 올라가게 되고, 그래서 뭐 해, 해, 첨가제가 안 풀릴 게 너무 뻔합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의도적으로, 어, 공장장과 회사가 그냥 우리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불량, 어, 제품이 나오도록 허용하고 생산하자. 그래서 단가를 낮추자라고 판단해서 했습니다. 계산을 해보면 그게 낫다는 거죠. 그 천 대의 자동차가 있는데, 어, 구백구십구 대는 이거를 넣어도 괜찮고 돈을 주고 사서 아무 문제가 없을 거고, 운이 나쁜 한 대가 그걸 넣어서 폐차할 텐데 구십, 구백구십구 대에서 그 나온 이익으로 이 한 대의 차값을 물어주는 것이 오히려 회사 이익이다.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당연히 차가 이제 천 대 중에 한 대가 고장이 날 거고요. 회사는 그거를 이제 고쳐주겠다고 했죠. 다 계산을 해놨기 때문에 고쳐주는 게 아니라 새로 사주겠다. 근데 이 차 소유자들이 우연히 알게 됐어요. 이 공장에서 불량을 의도적으로 냈다. 즉 불량을 영으로 만들 방법이 있었는데 그냥 꾀를 부려서 또는 뭐 자기네 돈을 더 벌려고 그렇게 해석할 수 있죠. 불량을 영 점 일 퍼센트를 허용한 셈이다 라는 걸 알고, 아, 이런 기업은 그냥 단순히 피해를 보상해 주는 게 아니, 배상해 주는 게 아니라 벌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어, 이 자동차 한 대 값이 아니라 정말 그거에 몇, 한 백 배, 뭐 이백 배 정도의 좀 이런 그 벌을 내려달라고 법원에 청구합니다. 그러면 이제 자동차 회사로서는, 이 첨가제 회사로서는 천 대에 한 대만 물어줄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만약에 백 배로 징벌적으로, 어, 그 의도가 나쁘기 때문에 단순히 그게 아니라 더 몇 배를 그 피-, 너희들이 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 뭐 한 뭐 백 대씩 한다면 그 십 퍼센트를 갖다가 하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징벌적 이런 손해배상을 하도록 판사가 하는 게 맞냐 안 맞냐, 뭐 이런 것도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자, accident 사고, 사건 사고, 불법 행위법, 우리 tort law는 사실은 사건 사고에 대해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불법 행위법 tort law가 있는가 하면 criminal law라고 형사법이 있습니다. 저는 뭐 좀 애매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고의성과 범죄의 의도가 있으면, 어, 이것이, 어, 형사법의 대상입니다. 형사법의 대상이 되면 뭐 사람을 살인하고 이런 건 당연히 형사법이죠. 그러면 이 사건은 변호사가 맡지 않고 정부에서 임명한 검사가 이거를 고소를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형사법이고요. 뭐 이 tort law는 돈을 이제 배상하는 것이 주로 위주가 되겠는데, 형사법은 일단 뭐 돈으로 낼 수 있지만 감옥에 가두고, 예, 구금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사건 사고의 tort law, 돈으로 배상하고 변호사를 써서 민간인끼리 다투는 이런 교통사고나 이런 것들은 뭐 범죄 의도가 있진 않은 거죠. 뭐 교, 교통사고를 막 노리고 있다가 어떤 사람을 다치게 하기 위해서 부웅 나가갖고 친다. 이거는 범죄인데, 뭐 대부분 교통사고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다가 부주의하거나 그래서 자동차 사고가 나는 거죠. 뭐 앞에 친구들끼리 가다가 총을 쏴서 눈이 먼 것도 그 친구를 뭐 눈을 멀게 하든지 죽이려고 총을 쏜 거가 아니라고 생각이 되죠. 근데 이제 뭐 이게 말하자면 뭐 자동차 사고가 뭐 이 첨가제를 넣으면 갑자기 엔진이 고장나서 자동차 사고가 나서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
그런데 그거를 그냥 불량품을 허용했다. 이거는 좀 고의적으로 <laughs> 한다고 볼 수도 있어서 이런 거는 criminal law에 또 해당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좀 되네요. 근데 어쨌든 간에 범죄, 뭐 앞에 그 양배추 씨하고 어 그 박당근 씨 사건도 양배추 씨가 정말 숨어있다 노리고 가서 정말 어 고의로 박당근 씨를 때렸다면, 근데 뭐 이렇게 말다툼을 하다가 뭐 조금 밀쳤다 이런 거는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래서 이 범죄 의도가 고의적이고 계획적이라면 어, 형사법에 해당이 된다라는 건데, 형사법은 이 책의 교재 뒷부 맨 뒤에 나오고, 지금 이거는 이런 고의성까지는 없고 진짜 사건 사고다. 음. 범죄가 아니라 사건 사고인, 그래서 민간인끼리 변호사를 둬서 저기 해결하는 그런 의도하지 않은 사고, 민사법의 음, 불법 행위법에 의한 손해배상, 돈으로 배상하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학 이제 질렸죠. 이미 일어난 사고, 엎질러진 물, 우린 신경 안 씁니다. 과거의 사고는 경제학, 법경제학에선 신경 쓰지 않고, 이유는 효율성과 무관하기 때문이죠. 이미 난 사고, 이미 폐차된 사고 나서 찌그러진 자동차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와서 벌을 한다고. 그렇지만 이거를 처리함으로써 미래의 이런 사건 사고를 줄일 수 있겠냐라는 것이 법경제학이죠. 그래서 과거의 사건 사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 과거의 사건 사고를 어떻게 처리해야 미래의 이런 사건 사고가 줄어들 수 있겠는가라는 것이 이 tort law의 불법 행위법이라는 tort law의 그 주된 내용이다. 여기서 나오는 그 효율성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precaution, 주의입니다. 영어 단어 precaution. 어, 적정히 주의를 해야 효율성이 달성되는 거예요. 근데 아, 그럼 아주 주의를 많이 기울이면 좋으냐? 그것도 아닙니다. 너무 careless, too careless, 주의가 산만해서 주의를 하지 않는 것도 문제지만 too careful, 너무 주의하는 것도 문제다. 그래서 최적의 주의를 우리가 이끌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동차 지금 뭐 제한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이러죠? 고속도로에서는 뭐 백 킬로미터 이렇습니다. 그럼 시내에서 오십 킬로미터로 이제 그 자동차 주행 속도를 정해놨는데, 솔직히 말해서 자동차가 오십 킬로미터로 달릴 때랑 십 킬로미터로 달릴 때랑 언제 더 사건 사고가 많이 나고 사건 사고의 피해가 클까요? 당연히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모든 자동차가 서울 시내에서 십 킬로미터로 달린다면 아마 자동차 사고 자체가 줄어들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거 금지합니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안 타면 사건 사고 많이, 어, 줄어들 겁니다.
그러면 사건 사고를 확 줄일 수 있죠. 아예 자동차를 없애면 <laughs> 더 줄어들 수 있겠는데 뭐 십 킬로미터만 돼도 자동차가 되게 느리게 달리기 때문에 그런 자동차에 부딪혀도 괜찮을 겁니다. 왜 안 그럴까요? 아, 서울 시내 자동차가 다 십 킬로미터로 가면 지금 오십 킬로미터로 여러분이 학교 오는데 한 시간 걸리면 십 킬로미터로 가면 다섯 시간 걸립니다. 학교에 올 때 다섯 시간 걸리고 집에 갈 때 다섯 시간 걸리고 지금 삼십 분 걸리는 학생은 두 시간 반 걸리는 거예요. 다섯 시간은 아니지만 올 때 갈 때 두 시간 반씩 다섯 시간을 길에서 버리고 지금 한 시간 걸리는 학생은 하루에 열 시간 버리기 때문에 학교를 그냥 못 다니게 될 겁니다. 이게 뭐냐면 주의를 너무 하는 것도 효율성에 맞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편리성, 경제적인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사건 사고가 조금 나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오십 킬로미터, 정부 지금 판단에는 오십 킬로미터 정도는 달려주지 않으면 경제에 너무 큰 타격이 있는 겁니다. 우리 일상생활에. 근데 또 너무 많이 달리면 뭐 지금 한 시간 걸려서 학교 오던 거 두 배로 백 킬로미터 달리면 삼십 분에 오겠지만 그러면 너무 사고가 많이 나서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과연 몇 킬로로 달려야 되나, 신호등은 몇 개를 세워야 되나, 횡단보도는 몇 개를 세워야 되나, 이런 것들을, 어, 잘 맞춰서 적정한, 너무 지나치지도 않고 너무 부족하지도 않은 적정한 주의 수준을 이끌어내야 된다라는 것이 이 tort law의 목적이고 tort law에 의한 효율성을 결정하는 요소이다라는 겁니다. 아, 이상으로 서른다섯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